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쿠로키. 나한텐 사귄 지 이 년이 된 여자친구 유즈리아가 있다. 친구한테 소개받은 자리에서 첫눈에 반해 대학 동기인 유즈리아야.
안녕하세요.
나랑 사귀어줘!
아, 미안.
나랑 만나볼래?
그냥 친구로 지내자.
꼭 널 행복하게 해줄게!
저기...
나랑 사귀어줘!
그래, 내가 졌어.
처음엔 계속 거절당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대시한 끝에 결국 사귈 수 있게 되었다. 긴 여정이었어. 그리고 오늘 난 유즈리아한테 일생일대의 프로포즈를 할 생각이다.
밥도 맛있었고 분위기도 너무 좋네.
유즈리아, 나, 나랑 결혼해줘!
응? 어? <laughs> 응, 좋아.
결과는 대성공! Oh yeah!
쉬!
이렇게 우리는 정식으로 약혼하게 되었다. 엄마, 아빠, 나 유즈리아랑 결혼할 거야.
어머, 이렇게 예쁜 여자친구가 있었다니. 우리 아들 참 행복하겠네.
유즈리아, 쿠로키를 잘 부탁한다.
아니에요. 저야말로요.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릴게요.
에이, 그런 말 하지 마. 우리 집은 쿠로키 하나뿐이었는데 딸이 생긴 느낌이라 좋은걸?
아, 너무 떨렸어. 어머님, 아버님이 좋은 분이셔서 정말 다행이야.
<laughs> 그러게, 내가 걱정할 필요 없댔잖아. 이제는 내가 긴장되네. 자기 부모님 어떤 분이셔?
음, 걱정이 좀 많은 타입이긴 해. 좀 과보호하는 면도 없잖아 있고.
정말? 혹시 나 아버님한테 나는 못 준다! 하면서 혼나는 거 아니야? 너 같은 놈한테 유즈리아는 못 준다!
<laughs> 괜찮을 거야. 자기 데리고 간다니까 좋아하셨거든. 걱정하지 마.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얼마 뒤 유즈리아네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가는 날이 되었다. 아, 긴장돼.
뭘 그렇게까지 긴장해. 내가 옆에 있잖아. 괜찮아. 자, 가자. 나왔어.
으아, 아직 마음의 준비가.
어서 오렴. 기다리고 있었단다.
아, 저, 저, 저기, 아, 안녕하십니까? 저, 저, 저기, 이거요. 작은 선물입니다.
<laughs> 너무 그렇게 긴장할 거 없어, 쿠로키.
어, 제 이름 알고 계셨군요.
물론이지. 유지리아한테 들었으니까. 오늘 온다고 해서 얼마나 기대했는지 몰라. 자, 얼른 들어오렴.
네, 실례하겠습니다.
여보, 유지리아랑 쿠로키 왔어.
아, 아, 저, 저기 안녕하십니까? 저는 쿠로키라고 합니다. 에트라 상사에 다니고 있고요. 유주리아랑은 친구 소개로 만나서 이 년 동안 사귀고 있고 이번에 결혼... 알고 있다. 네? 서서 얘기하지 말고 일단 좀 앉으렴. 아, 네. 감사합니다. 쿠로키, 유주리아는 하나뿐인 내 딸이다. 그 말은 즉 어디서 뭘 하다 온 건지 모를 녀석한테 쉽게 넘겨줄 수 없다는 거지. 아, 네. 혹시라도 폭력을 쓰거나 도박하다 빚을 진다거나 그런 놈이라면 절대 결혼은 허락 못해. 그래서 너에 대해 좀 알아봤다. 네?
잠깐만 아빠, 알아봤다는 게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이긴 말 그대로지. 쿠로키, 학력도 좋고 직장도 에트라 상사라니 아주 대단해. 게다가 그 나이에 영업부 계장인 점도 높게 사고 싶어. 그리고 무엇보다 빚도 없고 떳떳지 못한 과거도 없더군. 아주 이상적이고 멋진 신랑감이야.
우리 유지리아 말고 지금까지 두 명 정도 더 만났더라. 한 사람은 고등학생 때, 또 다른 한 사람은 대학생 때, 맞지?
어, 어, 네.
둘 다 학생답고 예쁘게 잘 사귄 것 같더구나. 헤어질 때도 좋게 헤어진 것 같으니 미련도 없을 거고. 그리고 그 둘도 이미 결혼했다고 하니 걔들이랑 바람날 걱정도 없겠지.
유주리아 부모님의 말씀에 나는 내 귀를 의심했다. 나도 잊고 있었고 유주리아한테도 말하지 않았던 내 과거사를 이 두 분은 다 알고 계셨기 때문이다. 유주리아도 이 사실을 전혀 몰랐는지 나처럼 당황하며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다. 사돈들도 평범한 회사원이시고 두 분 다 인품도 좋으신 것 같으니 고부관계에 문제 생길 일도 없을 거다.
이 정도면 걱정 없이 시집 보낼 수 있겠어. 아니, 잠시만. 엄마, 아빠, 아까부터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어떻게 쿠로키에 대한 걸 그렇게 잘 알아?
어떻게냐고? 흥신소에 의뢰해서 알아봤으니까. 흥신소요?
아니, 뭐라고? 대체 왜 그런 짓을? 유지리야, 잘 들어. 우린 네가 잘못되는 걸 절대 못 봐. 요샌 빚 숨기고 결혼하는 사람도 있고 폭력 쓰는 사람도 많다잖니. 네가 그런 상황에 처하게 하고 싶진 않단다. 사랑하는 딸을 지키는 건 부모의 의무 아니겠어? 그리고 우린 이제 가족이 될 거니까 숨기는 건 없는 게 좋잖아.
사실 근본적으로는 네 잘못이야.
뭐?
지금까지 네가 만난 남자들이 다 엉망이었으니까 아빠랑 엄마가 이렇게 쓸데없이 걱정하게 되는 거라고.
지금까지 만난 남자? 설마...
왜, 왜 그래? 예전에 유주리아한테 과거 연애사에 대해 들은 적이 있다. 서로 좋아해서 사귀게 된 사람이 몇몇 있었는데 왜인지 늘 금방 차였다고 한다. 그래서 유주리아는 연애의 질에 겁을 먹게 되어 나랑 사귀기까지도 우여곡절이 많았던 것이다.
아빠, 진짜 설마 싶어서 물어보는 건데 예전에 내가 좋아했던 사람들도 이런 식으로 뒷조사했던 건 아니지?
무슨 소리니, 유주리아? 당연히 다 알아봤지. 네가 전에 만났던 녀석들은 다 너랑 안 어울렸어. 성적이 나쁘거나 행실이 안 좋았었다. 그래서 우리가 일부러 헤어지게 했던 거고.
세상에! 널 진심으로 좋아했다면 그 정도 방해 공작으로 헤어지진 않았겠지. 그러니까 녀석들은 그냥 딱 그 정도밖에 안 되는 녀석들이었단 거야. 네가 남자 보는 눈이 없어서 엄마랑 아빠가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 선 보는 것도 생각해봤는데 그래도 다행히 쿠로키처럼 완벽한 남자를 찾아서 이제야 마음이 놓이는구나. 너무해. 진짜 너무했어.
유주리아! 유주리아의 부모님은 당황한 내색조차 없이 마치 당연하다는 듯 웃고 있었다.
미쳤어! 어떻게 그런 짓을 해? 엄마 아빠가 날 과보호하는 건 알았지만 그런 짓까지 할 줄은 몰랐다고!
왜 그렇게 화를 내?
그러니까 우린 다 널 생각해서 내가 언제 해달라고 했어? 날 못 믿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나 더 이상 이 집에 못 있어. 가자, 그렇게.
유주리아!
예, 너 어디 가? 유주리야!
결국 이날 인사자리는 이렇게 끝나고 말았다. 집에 온 뒤로도 유주리아의 분노는 식을 줄을 몰랐다.
믿을 수가 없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보통 딸 남친 뒷조사까지 하진 않잖아.
유주리아, 아무리 딸이 걱정된다곤 해도 흥신소에 의뢰하면서까지 뒷조사를 하는 일은 거의 없지. 나는 그렇다 쳐도 유주리아는 진짜 충격이 클 거야. 연애도 맘대로 못했으니까 화가 나는 게 당연해. 저기 유주리아, 그럼 이젠 어떡할 거야?
너도 뒷조사당해서 많이 불쾌했지. 나랑 있으면 나중에 또 이런 일이 생길지도 몰라. 그러니까 그냥 약혼은 없었던 일로 하자. 그게 좋을 것 같아.
뭐?
난 혼자 살아도 돼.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 더 이상 너한테 패 끼치고 싶지도 않고.
그건 안 돼. 물론 오늘 일은 나도 놀라긴 했어. 하지만 고작 그 정도로 자기를 향한 마음이 변하진 않아. 난 널 정말 사랑하니까. 그러니까 난 여전히 너랑 결혼하고 싶어.
그렇게.
그래도 어떻게든 자기 부모님을 설득해서 다시는 그런 거 못하게 해야 할 텐데.
그렇지. 이대로 내버려두면 나중에 애가 태어나도 똑같은 짓을 할 거야. 아, 아, 그래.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엄마 아빠가 한 짓을 그대로 되돌려주면 되잖아. 어디 한번 당해보라지.
그 후 결혼 얘기는 계속 진행되어 마침내 상견례 날이 다가왔다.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상견례는 온화한 분위기에서 진행되었고 슬슬 마무리될 때쯤 유즈리아가 행동을 개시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가족이 되기에 앞서서 어머님 아버님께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걸 봐주세요.
이게 뭐니? 어? 음?
어?
아빠 히라기, 엄마 아자미는 사내 연애 후 결혼. 아자미는 딸 유즈리아의 출산 이후 전업주부로. 유즈리아, 이게 뭐냐?
됐고 마지막까지 읽어보기나 해. 로큰롤! 아빠 히라기는 중학생 때 밴드의 기타리스트를 꿈꾸며 기타를 샀지만 삼 개월 만에 포기. 안 해. 여전히 엄마랑 둘만 있을 땐 엄마를 마마라고 부르면서 어리광을 부린다.
마마! 뭐? 엄마 아자미는 고등학생 때 주변에 비밀로 하고 자작시를 썼었다.
그랬더니 선배가. <laughs>
그리고 당시 짝사랑했던 선배랑 본인이 연애하는 내용의 소설도 썼다.
아니, 이걸 어떡해? 부모님은 딸에게 접근하는 남자의 신상을 파헤쳐 강제로 헤어지게 하는 등 손을 썼던 과거가 있다.
뭐?
유지리야, 너 뭐 하는 거야? 어쩌라고 이래?
유즈리아가 가져온 종이엔 장모님과 장인어른의 이력이 빽빽히 적혀 있었다. 두 분의 연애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어린 시절의 부끄러운 기억이나 커리어를 쌓으며 실패했던 경험 등 모든 것이 아주 자세하게 쓰여 있었다. 왜 이런 짓을 해?
왜냐니? 엄마랑 아빠는 상대 쪽 뒷조사 다 해놓고 상대한텐 본인에 대해 알려주지 않는다는 게 불공평하잖아? 앞으로 가족이 될 사이니까 숨기는 게 없어야지. 그래서 쿠로키랑 어머님 아버님께 우리 부모님은 이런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하는 게 좋아요. 라고 알려드린 것뿐이야.
뭐?
엄마랑 아빠가 무례하게 쿠로키네 부모님 뒷조사한 것처럼 나도 똑같은 짓 해본 거라고. 엄마랑 아빠가 얼마나 부끄러운 짓을 했는지 이제 좀 알겠어? <laughs> 물론 날 걱정해주는 건 고맙지만 아무리 부모라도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있는 거잖아. 더구나 애 연애사에 끼어들다니 그게 말이나 되는 일이냐고! 그, 그게 아니라.
어, 우리는 그냥... 두 분이 걱정하시는 마음은 잘 알아요. 하지만 전 유주리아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꼭 행복하게 해줄 테니까 부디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그럴 거니까 또 이런 꼴 당하기 싫으면 두 번 다신 남들 뒷조사하지 마. 알겠어?
그날 이후 장모님과 장인어른은 더 이상 우리 뒤를 캐고 다니지 않았다. 상견례 자리에서 망신을 당한 것이 상당히 부끄러웠던 데다가 딸한테 그런 말을 들은 덕에 아주 깊게 반성한 모양이다. 근데 말이야, 그 자료들은 다 어떻게 만들었어? 설마 흥신소...
아니야. 할머니, 할아버지랑 엄마, 아빠 친구분들한테 도와달라고 했지. 덕분에 흥신소보다 구체적인 얘기를 들을 수 있었다고? 걔 옛날에 말이야. 어머, 그랬군요.
그리고 있잖아. 그, 그렇구나. 그 후 우린 무사히 결혼했다. 얼마 뒤엔 딸도 태어났다. 몇 달 뒤. 네, 여보세요? 아, 그렇기냐? 네, 장인어른 안녕하셨어요? 웬일이세요? 다음에 치치지한테 장난감 하나 사주려고 하는데 요새 치치지는 뭐 좋아하니? 좋아하는 거 있으려나? 아, 그러셨군요. 요즘엔 소리나는 장난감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 알겠다. 고마워.
웬 전화? 그냥 흥신소에 물어보지 그래?
유지리야! 지금은 장인어른 장모님도 좋은 할아버지 할머니로서 화목한 가족관계를 만들어가고 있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隠し事がないという部分はいいのかもしれませんが、自分も忘れていたような情報など知らないうちに調べられていたのはさすがに気分は良くないです。それが幸せなのだと自分勝手な幸せを押し付けるような真似は親といえどもされたくないに決まってます。事実、ご両親が良かれと思って別れさせていた行為は恋愛することを臆病にさせていたわけで、幸せにするどころか傷を負わせることになっていたとわからないんですかね。娘が大切なのは十分伝わりますが、行き過ぎた行為でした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方向に向かってよかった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